이번 평양 부흥운동 100주년을 기념하는 조용기 목사 초청 Transformation 2007 대회는 목회자들이 앞장서서 회개와 용서를 하며 화합을 이룬 뜻깊은 대회였습니다. 특히 조용기 목사님은 100년 전 평양의 부흥운동도 성령의 역사로 시작됐다고 강조하며 성령님과 함께 부흥을 이루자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성령님을 인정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환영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모셔드리면 아멘 하십시다. 예배하면 아멘 하십시다. 성령과 함께 가시면 아멘 하십시다. 평양에서 대부흥이 일어난 것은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길선주 목사님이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자 그것이 도화선이 되어서 성령이 폭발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지 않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죄를 고하고 변화를 받은 것은 사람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되고 그 불길이 우리 삼천리 강토를 휩싼 것입니다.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않고 나의 신으로 말미암느니라. 성령 바람이 불어와야 교회도 부흥되고 사람이 변화를 받습니다. 교육을 통해서 변화되지 않습니다. 징벌을 통해서 변화되지 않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변화되는 것입니다. 악한 자가 선한 자로 변화되고, 강도가 착한 시민으로 변화되고, 살인자가 충성스러운 성도로 변화되고, 음란하고 방탕한 자가 성결하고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되고, 새로운 생명을 가져오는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입니다. 이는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됩니다. 저는 48년 동안 복음 말씀을 증거하며 75만 명의 성도를 섬기고 있지만은 이 오랜 세월 동안의 경험을 통해서 보게 될 때 아무도 내 설교를 통해서 변화받는 건 못 보았습니다. 나의 간구와 기도를 하나님 사용하시지만은 성령이 역사할 때 변화받는 것을 보은 것입니다. 교회는 성령이 역사할 때 부흥하고 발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도 성령님과 함께, 전도도 성령님과 함께, 말씀 증거도 성령님과 함께, 예배도 성령님과 함께 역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와서 밑에 앉는데 찬송을 들어보니까 여러분들이 모여서 성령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을 듣고 마음의 감동을 느꼈습니다. 야, 이 Transformation 2007년도 이 운동이 대성공을 거두겠구나. 왜냐하면 성령과 함께 움직이고 있구나. 할렐루야!
특히 조용기 목사님은 100년 전 평양의 부흥운동도 성령의 역사로 시작됐다고 강조하며 성령님과 함께 부흥을 이루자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성령님을 인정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환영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모셔드리면 아멘 하십시다. 예배하면 아멘 하십시다. 성령과 함께 가시면 아멘 하십시다. 한번 따라 말씀했어요. Let's go Holy Spirit. 아멘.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